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파일럿을 하고 있는 오늘의 신랑 정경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오늘의 신부 이수민입니다.
수민이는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 가장 똑부러지고 똘망똘망한 사람입니다. 또한 추진력도 좋아서 하나에 꽂히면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본인이 생각한 방향으로 결정하고 밀고 나가는 모습에 반했습니다.
오빠는 비행기를 정말 좋아하고 자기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요리를 잘하고 요리를 해주는 걸 좋아하고 또 잘 먹는 걸 좋아합니다. 기계를 잘 다루고 잘 고치고 무언가 스트레스 받거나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졌을 때도 항상 침착하고 감정의 기복 없이 평온한데 그런 모습에 반했습니다.
사실 수민이의 첫인상은 재밌고 웃겼었어요. <laughs> 병원에서 사수한테 털리고 울었는지 눈이 탱탱 부었었더라고요. 근데 아는 척하려고 하는 모습이 참 웃겼어요. <laughs>
오빠의 첫인상은 차갑고 무뚝뚝했어요. 입력하면 그대로 출력되는 로봇 같았어요.
고백은 제가 먼저 했습니다. 처음에 음, 아니 만나는 내내 계속 저한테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고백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도시가 아닌 뉴욕 외곽에서 살다 보니 집으로 찾아가는 일이 잦았었는데 집으로 갈 때마다 초저녁만 되면 이제 가! 라고 해서 저는 더 같이 있고 싶은데 나랑 말고 딴 사람이랑 놀라 하나? 하면서 집에 갔었습니다. 지금 보니 퇴근하고 그냥 일찍 잠자는 사람이었더라고요. 하하하하하.
고백을 사 개월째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저희 집에 놀러 오는데 항상 회색 후드티에 회색 추리닝만 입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같이 먹으려고 국밥집을 들리는 사람인가 싶었어요. 하루는 페리 선착장 드라이브를 같이 갔는데 할 말이 있다는데 말을 계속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감적으로 하, 고백을 하려나 보다 하고 알았죠. 그래서 뭐라고 고백하려나 하면서 지켜봤었습니다.
도시락과 타이어입니다. 저는 아직 그때만 생각하면 임팩트가 정말 컸어요. 하루는 정말 추운 겨울날이었었는데요. 제가 그날따라 비행도 너무 많고 바쁜 날이었어서 끼니도 거른 상태였는데 더군다나 스케줄도 최악이었었거든요. 근데 수민이가 제가 도착하는 시간에 맞춰서 저를 데리러 와준 데다 도시락까지 싸다 준 거예요. 차 옆에서 앉아서 먹고 가라고. 그 도시락을 먹고 저는 아, 수민이랑 꼭 결혼해야겠다 하고 마음먹었습니다.
하루는 맨하탄에서 친구 만나고 고속도로를 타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운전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차에서 퍽 하고 굉음이 나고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초보 운전이었을 때라 경고등이 뭘 의미하는지도 몰랐을 때였는데 타이어가 덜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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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그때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아, 내가 뉴욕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죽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와중에 어디로 연락해야 하는지도 막막한 거예요. 그때가 밤 열 시 때였는데 오빠한테 전화하니 바로 와주었습니다. 눈물이 조금 울컥 나더라고요. 그때 아, 이 오빠랑 결혼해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타이어가 이 년 동안 뉴욕에서 네 번 터졌는데 그때마다 오빠가 타이어 교체를 해줬습니다.
덕분에 저는 타이어 교체는 누구보다 빠르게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빠, 어렸을 적 혼자 유학 와서 고생 많았어. 내가 뉴욕에서 힘든 순간들에 항상 오빠가 옆에 있었던 것 같아. 항상 지금처럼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아껴주자.
수민아, 스물여덟 살에 혼자 뉴욕에 와서 고생이 많았어. 내가 뉴욕에서 수민이를 만난 건 참 행운이야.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게, 재밌게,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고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보내주신 축하만큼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알콩달콩 행복하며 살아볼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